포즈! 포즈! 자, 어, 좋아요, 우리 포즈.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포즈. 와, 나도 여기 들어가서 같이 찍고 싶네, 이렇게. 아, 너무 좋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우리 수지 씨가.
글램핑?
그렇죠, 페스티벌.
네?
페스티벌.
네, 페스티벌에 어, 당첨자를 추첨식 및 그리고 또 새로 나온 이런 캠핑 라인을 기념하는 자리라서 제가 이렇게 또 왔습니다.
그렇죠. 예.
월화 드라마 국가에서로 열심히 드라마 촬영 중에 있고요.
그렇죠.
네, 정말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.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<laughs> 자, 우리 김수현 씨가 편합니까?
네. 네.
이승기 씨가 편합니까?
어, 그때그때 다른 것 같습니다.
근데 달라져?
네.
손님들을 다 줄지어 가버렸어. 일로 손님들을 일로 보냈어.
어, 비 오는 날 여기까지 찾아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어, 날씨 좋으니까요. 요즘에 글램핑도 가족들과 함께, 연인과 함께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국가에서 드라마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요, 네. 그래 거기 대기하고 있다가 보내.